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다비육종에서 온 이장걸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는 저희 지지피 중에 세 군, 세 군데 지지피 중에 한 군데인 성진종돈 지지피의 삼십 점 구 두 달성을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 목차는 간단하게 <clears throat> 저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 그 다음에 성진종돈 농장에 대한 성적 소개, 그리고 번식 성적, 어, 저희가 그 이런 성적을 내기 위해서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를 나눴을 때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 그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이장걸입니다. 어, 경력으로는 신청봉 영농조합법인 금보육종 지지피에서 그 생산 경험을 좀 했었고요. 씨제이제일제당에서 그 사료 영업하는 양돈사료 부분에서 지구부장으로 활동해봤었습니다. 현재는 다비육종 생산본부 생산지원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돼지를 키워본 경험하고 그 다음에 그 영업을 하면서 많은 경험을 했던 부분들이 어, 현재도 업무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많은 도움을 주는 것 같아서 또 열심히 업무를 해보고 있습니다. 어, 성진종돈 지지피 소개에 앞서가지고요. 제가 주로는 이렇게 앉아가지고 듣고, 어, 여러 선배님들의 좋은 말씀을 그 전달받는 입장이었는데 또 이 자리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어, 어떻게 보면 이런 하나의 부문을 가지고 공유하게 된 것도 되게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간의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생각지도 않은 어려운 문제들이 발생을 했었을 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가, 그럴 때마다 선배님들한테 도움을 구했을 때, 어, 대부분의 그 얻는 인사이트는 간단했습니다. 기본으로 돌아가라고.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도 어떻게 보면은 가장 기본적인 이런 기본에 다가갔었을 때, 어, 우리 농장이 갖고 있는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가장 정말 기본에 대해서만 공유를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성진종돈 지지피는 전라남도 해남군에 위치하고 있고요. 매우 청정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도 법인 설립될 때부터 시작을 해서, 어, 저희는 그 원종돈인 그 순종돈은 뉴클리어스, 프랑스 뉴클리어스사에서 수입을 했고요. 이천십육 년도 종돈 분양을 시작으로 해서 현재까지 우수한 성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오늘 장표에서 가장 먼저 이 성진종돈의 돼지를 키우는 저희 직원들을 나타낸 거는 물론 돼지도 중요하지만 그 돼지를 키우기 위한 직원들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는 바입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주 오 일 근무제를 시행하고 있고 현재는 주 오십이 시간 근무가 정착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직원은 총 열세 명 정도 근무를 하고 있고요. 외국인 직원도 한 네 명 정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성진종돈이 사실 이렇게 성적이 좋았던 데는, 어, 창립 멤버들이 현재까지도 거의 대부분 그대로 근무를 하시기 때문에 이런 성적을 얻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저희 다비육종 역시 이렇게 직원들이 외부에서 액티비티를 하고 이런 모임 활동을 갖는데 또 많은 지원을, 어, 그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숙사도 최신 기숙사를 제공하고 있고요. 안에는 스크린 골프 시설까지도 그렇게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농장 구조는 윗동은 번식군하고 자돈사가 위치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검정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샤워는 그 차단방역시설 초기 사무실에서 일 회 샤워 후 환복을 진행하고요. 돈사에 진입하기 전에 다시 한번 각 돈사에 있는 샤워실에서 샤워 후 환복, 그래서 약 이 회에 걸쳐서 샤워와 환복을 진행하고 돈사에 입장하게 됩니다. 성진종돈의 차단방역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정리드리면, 어, 결과적으로는 외부에서 농장 안까지 들어오기 위해서는 항상 필터링을 거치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농장 주변에는 울타리가 위치하고 있고요. 물품이 반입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소독시설을 거쳐가지고 계류를 하고 들어와야 되고, 사람 역시도 일 차, 이 차 샤워하고 환복하고 이렇게 들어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출하하는 날짜하고 사료 입고되는 날짜도 고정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저희 그 발라드 동물병원에서 만들어 놓은 다비 다운타임 원칙에 의해서 사-, 외부에 있는 사람이 농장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삼 일 계류하고 농장에 출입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사료차하고 출하차는 내부 외부 구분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저희 그 외부에 지금 운영 중인 차단 방역시설인데요. 보시는 그림과 같이 어, 외부 사료차 동선하고요, 내부 사료차 동선하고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 사료차는 이 피드 빈에다가 사료를 붓고, 어, 안에 접촉하지 않고 그대로 아웃하게 되고요. 그 이후에 내부 사료차가 들어가서 사료를 공급받아서 농장 내부에 사료를 공급하게 됩니다. 출하 역시도 동일합니다. 내부 출하차가 와서 돼지를 미리 내려놓으면 외부 출하차가 와서, 어, 돼지를 갖고 가는 식으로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품 반입 창고는 외부에도, 어, 운영을 하고 있어서 물품이 반입되면 사십팔 시간 반드시 소독, 계류를 하고 농장 내부에 또 들어와서 물품 반입 창고에서 또 사십팔 시간 소독하고 계류하여 물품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성진종돈은 지금까지 식스 프리, 피알알에스, 마이코플라즈마, 에이알, 에이피피, 피이디, 옴이 없는, 어, 그런 형태의, 어, 종돈을, 어, 여러분들께 공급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그 일반 양돈 농장 그 사장님들한테 이-, 이제는 인식이 많이 바뀌었는데 그 요청드릴 부분은, 어, 후보돈이 농장에 들어왔었을 때는 반드시 격리 순치사를 운영해 주셨으면 하는 부분입니다. 특히 이제 저희 다비육종 같이 그 고위생돈의, 어, 돼지들이, 종돈들이 농장에 분양이 되게 되면, 어, 이게 그 보여지시는 그 질병들 중에 호흡기만 해도 지금 몇 가지가 되는데 <clears throat> 이런 질병들이 한 번에 발현하게 되면은 돼지들도 많이 고생을 하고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돼지를 바로 비육사에 넣거나, 어, 기존 돈군에 바로 편입시키기보다는 고위생돈에 좋은 돼지이기 때문에 차단 방역 시설을 운영하시고 거기에서 격리 순치사를 운영하셔서 그렇게 어느 정도의 시간을 갖고 농장에 적응한 다음에 모돈으로 편입되게 하시는 게 가장 좋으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희 그 성진종돈 농장 성적에 대해서, 어, 한 오 개년 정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대략적으로 성적은 PSY 삼십 점 구 두 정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이 삼십 점 구 두라는 숫자가 어떻게 보면 반올림하면 삼십일 도 될 수가 있는데 그렇다고 명확하게 삼십일 도 아니고 삼십 도 아닙니다. 다만, 어, 주식 그래프가 올라가듯이 저희가 이렇게 기본에 충실하고, 어, 돼지의 성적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면, 어, 매년 성적이 삼십이 도, 삼십삼 도, 삼십사 도 이렇게 올라가서 결과적으로는 꿈에 그리는, 어, PSY 사십 도도 달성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올해는 정말 PSY 사십 도를 달성할 수 있도록 임직원 전체가 많이 노력을 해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성적은, 어, 보시는 바와 같은데 저희는, 어, 평균 한 이십일 일 정도 그렇게 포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이제 전산 성적을 볼 때 저, 저와 이렇게 그 저희 직원들이 집중적으로 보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첫 번째 그 농장의 분만율, 그 다음에 어, 일부 분들은 이제 실산자수라고 표현을 하는데 저희는 내부적으로 그 생존 산자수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어, 총산 대비해서 생존 산자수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생존 산자수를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많이 고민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후 재기발전 일령에 대해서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뒷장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 이후 재기발전 일령을 더블유에스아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더블유에스아이는 많은 거를, 모든 거를 나타내진 않지만 많은 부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더블유에스아이 관리가 매우 중요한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고 있는 자료는 유럽에서 이천십칠 년도에 사십팔만 두의 모돈을 대상으로 리뷰를 해본 자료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더블유에스아이가 사라고 하면 이후, 어, 교배가 사 일 만에 이루어진 부분, 그리고 더블유에스아이 오라고 하면은 이후 재개발정이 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전체 데이터가 말해주듯이 더블유에스아이가 사인 그룹이 분만율이 팔십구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총 산자수가 십오 점 칠로 다소 높은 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전 같으면 더블유에스아이라는 부분이 효율적으로 관리가 되면, 어, 비생산 일수가 단축이 된다. 사실 이런 의미밖에 갖고 있지는 않았었는데요. 더블유에스아이라는 지표가 잘 관리가 되면 다음 산차에 모돈의 다산성을 충분하게 발휘할 수 있다라는 그런 지표도, 어, 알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피에스와이가 삼십인 그룹하고 피에스와이가 이십오 미만인 그룹을 비교했었을 때 피에스와이가 삼십 이상이었던 그룹에서는 더블유에스아이가 사에 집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더블유에스아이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전략으로 저희가 고민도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어, 좋은 리뷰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분만사 관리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모돈이 새끼를 낳고 체손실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구간이, 어, 이 포유기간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번, 그 포유기간 동안에 사료 섭취량이 적절한지, 혹시라도 부족하지 않는지, 열이 나서 사료를 안 먹는지, 그리고 여름 폭염에 돼지가 더워서 사료를 먹진 않는지, 어쨌든 사료 섭취량이 떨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많이 노력을 해주게 되고요. 그리고 포유기간이 너무 길어도 너무 부족해도 어떤 체손실에 있어가지고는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포유기간도 적정하게 유지하도록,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모돈이 이유할 때 체손실이 많이 일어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유 관리에 있어가지고는 사람도 똑같습니다. 엄마가 아이를 낳고 나면은 빠른 회복을 위해서 보약도 지어 먹이고 여러 가지 좋은 음식들을 갖다 급여를 하는데요. 어, 우리 지금 생산의 정점에 있는 모돈들에게 있어서도 이유하고 그냥 둘 것이 아니고요. 적절하게 플러싱도 해주고 부족하다고 생각하면은 포도당도 좋고 설탕도 좋고 추가적으로 급여해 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저희도 농장별로 상황은 다 틀리기는 하지만, 어, 제 경험상에서도, 어, 백설탕 한 컵이라도 이유하고 매일 한 컵씩 먹였던 그런 그룹들이, 어, 특히 그 하절기에도 이유 재기발정을 관리하는 데 있어가지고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저희가 그 전산 성적하고요. 그 다음에 이유 재기발정일이 중요하다는 부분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모돈 관리의 근간이 되는 후보돈 관리부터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자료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는 지지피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순종돈이 따로 들어오지는 않고요. 검정을 마치게 되면 후보돈을 선발하는데 목표는 백오십에서, 백오십에서 백칠십 일에 후보돈을 선발하는 목표를 하고 있지만 저희 회사 육종이 잘 돼서 그러는지 평균 백사십, 백오십 일이면 거의 백 킬로그램짜리 후보돈들이 다, 어, 돈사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요때 그 어떤 육종 정책에 따라서 후보돈을 선발해가지고요. 후보돈을 따로, 어, 저희 그 후보돈을, 어, 이렇게 그 육성하는 곳으로 데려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사실 중요한 부분인데 뭐냐면 후보돈 전용 사료를 급여해야 되는 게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왜인지는 뒷장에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급여 목표는 이백오십 일에서 이백육십 일령, 체중은 백오십 킬로그램, 등지방은 십오 밀리미터에 도달하기 위해서 매우 노력을 합니다. 어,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아, 일단 이렇게 목표를 지금 주는 부분은 뭐냐면은, 뉴클리어스사하고 저희 그 다비육종이 이 목표로 관리를 해달라고 요청을 드리는 부분이고, 어, 이 지표는 우리가 프로가 그렇잖아요. 프로라는 거는 결국에는 실수를 줄이는 부분인데, 후보돈이 이백오십 일령 백오십 킬로그램 등지방 십오 밀리미터에 관리가 된 채로 초종부만 들어가게 되면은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목표가 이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요청을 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산술적으로 계산을 해봐도, 어, 백오십 킬로그램에 사용하기 위해서 백 킬로그램에 선발을 하면은 우리가 기, 그 정해진 기간 동안 오십 킬로그램 증체를 해야 되고, 평균적으로 이백오십 일령에 사용을 해야 되는데 백오십 일령에 선발을 했기 때문에 하루에 오백 그램씩 증체를 해야지만 우리가 정해진 목표에 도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어떤 농장들 같은 경우에는 후보돈을 선발하고 무제한 급여를 한다라고 하는데, 그렇게 됐었을 경우에 정말 그 모돈이 돼지 같은 상황에 놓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됐을 때는 번식 성적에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경험들을 많이 해봤었습니다. 어, 후보돈 관리를 잘 해야 되는 이유는 어, 이 후보돈들이 결국에 내 농장의 모돈이고, 그리고 모돈은 농장 수익의 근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과거 대비해서 현대 그 사용하는 종돈들은 산자수가 비약적으로 많이 증가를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적절하게 어, 모돈을 키워가지고 교배를 시켜야 자궁의 부피도 커지고, 그리고 거기에 그 뱃속에 있는 자돈들도 더, 어, 그 체중이 증가해서 결과적으로는 분만사 사고율을 줄이는데 기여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후보돈을 비싸게 구매를 하고, 어, 육성돈하고 포유돈을 무제한 급여에서 이렇게 기르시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사실 그렇게 썼을 때 좋은 성적이 되는 경우는 저도 그렇게 많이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라이신이 제한되고 칼슘하고 인이 풍부한 후보돈 전용 사료를 통해서 하루 오백 그램씩 성장하도록 제한 급여해서 목표 기준에 맞췄을 때 초교배가 되도록 관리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자료가 빠르게 넘어가는데요. 어, 여기 지금 보시는 프로그램은 그 후보돈에 대해서 권고하는 저희 사료 프로그램이고, 어, 저희는 임신사에서 이에스에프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 후보돈 선발을 하고 그 다음에 이에스에프에 대한 적응 기간도 주는 이런 프로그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사료 급이량을 보시면은 무제한으로 절대 급여하지는 않고요. 기존 급여표에 맞춰서 이렇게 급여를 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사실 이렇게 후보돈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면은 임신사에서 할 거는 특별하게 없습니다. 성진 정도는 특히 이에스에프 시스템이 되어 있어가지고요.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이 기계에 잘 적응하도록 노력을 하고, 그리고, 어, 아무래도 군사급이다 보니까 모돈들이 그 다치거나, 어, 약한 모돈들 같은 경우에는 뭐 지제 문제가 발생하거나 하는 경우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정해진 사료 프로그램대로 사료를 먹도록, 그리고, 어, 이런 돼지들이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빠르게 관찰하고 빠르게 조치하는데, 어, 임신사에 대한 그 모든 관리를 집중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임신돈 사료 프로그램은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되는데요. 어, 뭐 특징적인 부분은 아무래도 초기 임신 구간에, 어, 증량급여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비씨에스 조정 기간인 임신돈 중기 때는 초기보다는 다소 좀 줄여주는 부분, 그리고 임신 말기에 가서는 조금씩 증량급여를 해서 이렇게 급여하는 부분으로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후보돈부터 임신 기간까지 이렇게 관리를 하고요. 이제 마지막에 정점은 사실 분만사 관리입니다. 분만사 관리도 기본 원칙에 따라서 진행이 돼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모돈 관리, 모돈 잘 관리하고요. 그 다음에 분만할 때 생시 사고 나지 않도록 관리 잘하는 거, 그리고 사실에 입각한 기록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분만대기돈이 입식할 때는 정말 천천히 자연스럽게 그렇게 합니다. 저도 현장 근무할 때 정말 할 일이 많고 어, 정말 모르던 시절에는 돼지가 가지 않는다고 어, 좀 돼지한테 독촉을 많이 심하게 했었는데요. 결국에는 관련된 논문이나 책들을 읽어보니까 그렇게 하는 부분이 좋지 않은 호르몬을 분비해서 좋은 성적을 주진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시간이 걸리더라도 어, 모돈들이 충분히 여유를 갖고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어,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깔집에 대해서는 고민을 많이 했는데 현재 성진종돈은 그 신문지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보는 바와 같이 볏짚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거를 사용하고 싶은데요. 어, 저희가 생각했던 고민은 그겁니다. 뭐냐면 볏짚을 사용하는 건 좋은데 볏짚을 사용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 농장의 액비가 출처가 사실 불분명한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는 종돈장이기 때문에 청결도를 높여야 되고요. 그래서 방역적인 부분 때문에 볏짚을 좀 꺼리게 됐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볏짚을 보관하는 과정에서 관리가 소홀해지게 되면은 쥐가 또 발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을 했었을 때 뭐가 위생적이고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신문지를 활용하게 됐고요. 어, 지역 신문사의 그 대리점들하고 좀 얘기를 해보시면은 어, 날짜가 지난 신문들을 싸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신문지 자체가 대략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섬유소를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와 같이 어, 모돈은 맹장이 퇴화하지 않았기 때문에 섬유소도 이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신문지를 충분하게 활용해가지고 깔집 역할로 그렇게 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모돈은 오늘도 중요한 과제긴 한데 임신돈에서 분만돈으로 바뀌면서 여러, 여러 호르몬의 변화, 즉 전환기에 놓이게 되죠. 이럴 때 여러 가지 상황들이 발생도 하지만 음, 가장 우리가 저해해야 될 부분은 변비입니다. 똥이 딱딱하게 굳어서 나오고 그 체내에 있는 안 좋은 성분들이 외부로 배출이 돼야 되는데 장에 그대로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결국 이런 부분이 난산하고 무유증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변 상태를 관찰하고 변비가 심하면 혹시나 물 공급량이 줄어드는 거 아닌지, 사료를 먹지 않았는지 다양한 부분들을 체크해서 조치를 취해줍니다. 필요하면 관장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분만 상황은 정말 사실대로 기록을 해야 됩니다. 모돈 카드에 그 과거 모돈에 대한 히스토리도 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돈사 아래쪽에 판을 이용해서 언제 모돈이 분만을 시작했는지, 어떤 상황들이 있었는지를 사실대로 다 기록을 합니다. 결국에는 이런 부분들이 어, 다음번 성적을 높이기 위해서, 그리고 선발할 때 다 참고 자료가 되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이 있어야 지금 현장에서 일어나는 부분, 어, 중간 관리자가 봤었을 때, 농장장이 바, 봤었을 때 어, 정말 바른 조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사실대로 항상 기록을 합니다. 어, 한 가지 이제 저희도 분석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인데요. 여기 왼쪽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자돈 체중하고 산자수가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면은 매우 이상적입니다. 이대로 잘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산자수가 늘어났는데 자존, 자돈 체중이 적고 체미자돈들이 많다라고 하면은 혹시 임신 말기 때 사료가 부족한 게 아닌지, 그리고 일반 농장 같은 경우에 겨울철에 단열이 부족했던 건 아닌지 한번 음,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맨 마지막처럼 산자수는 적은데 자돈 체중이 좋다라고 하면은 결과적으로 배란이 원활하지, 원활하게 그 배란의 상황이 좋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혹시 내가 하는 교배가 타이밍이 빠르진 않았는지, 교배할 때 웅돈을 사용하지 않았는지, 그리고 이유하고 나서 플러싱을 충분하게 하진 않았는지, 교배하자마자 바로 모돈을 이동했는지, 이렇게 데이터에 입각해서 어, 임신사의 상황, 교배 당시의 상황을 추론해 보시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초유급비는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도 첫 시간은 초유급비로 시작을 했는데요. 어, 이거는 뭐 교과서적인 얘기이기도 합니다. 자돈이 태어날 때는 엄마 뱃속에서 따뜻하게 있다가 밖으로 나오게 되는데, 첫 우유를 먹기까지 사실 에너지 소스를 이용할 수 있는 거는 자돈의 몸속에 글라이코겐이 조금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자돈이 이, 이 에너지를 빨리 엄마 젖을 먹는데 사용을 해야 되는데 온도를 유지하는 데 사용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분만사의 사고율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초유는 무조건 먹여야 됩니다. 그래서 어, 초유가 간혹 보면은 넉넉한 모돈들이 있고요. 그리고 직원들이 어, 간호분만을 할 때 새끼를 계속 낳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시간 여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십오 밀리미터짜리 주사기를 이용해서 초유가 넉넉한 모돈한테 어, 초유를 미리 채취하여 보관해 놓는 것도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경험상 모돈당 아무리 젖이 잘 나온다라고 해도 삼백 밀리리터를 초과하면은 그렇게 어, 좋은 상황으로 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사진 끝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초유가 부족한 그 모돈의 자돈에게 초유를 급여할 때는 이렇게 flexible한 릴선을 이용해 가지고요. 어, 초유가 위까지 직접 전달을 해주시는 게 매우 효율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여섯 시간 안에 반드시 초유 섭취를 해야 되고요. 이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어, 오늘도 얘기했던 수동 면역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빠른 시간 안에 초유를 섭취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루 사 회 분할 포유를 반드시 병행을 해줘야 됩니다. 어, 그리고, 어, 이 그 포유 자돈들에 대해서 분리, 분할 포유를 할 때 반드시 다른 자돈들은 그 보온 상, 상자라든지 보온 등 안에 가둬둬야 되는데 이게 훈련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어, 추후에도 쉴 때는 따뜻한 곳에서 쉬고 젖을 먹는 활동을 할 때는 엄마 곁에서 오고 이런 부분들이, 어, 이 훈련이 되도록 되어야만 분만사의 사고율을 줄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 사진입니다. 향후 목표 이천삼십 년 PSY 사십 도 달성이라고, 어, 위아래 두 번 적었는데요. 의지를 강하게 두 번 표명을 하면은 실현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이렇게 작성을 해보았습니다. PSY 사십 도 어떻게 달성을 해야 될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이 모돈은 유두수가 열여섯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정말 잘 노력을 해가지고요, 모돈이 자기 유두수만큼 자돈을 이유하게 도와주면은 이 모돈은 정말 꿈의 십육 두의 자돈을 이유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일 년에 이 점 오 회전, 모돈이 이 점 오 회전을 하면 결국에 PSY 사십 두를 달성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희 다비육종의 사명 자체가 그렇습니다. 다비, 다, 마늘타, 살찔피. 어, 새끼를 많이 낳는 모돈을 공급해서요, 그 자돈들이 많이 살이 쪄가지고 결국에 이런 종돈을 보유한, 어, 저희 고객들이, 어, 엠에스와이 일 두가 늘어나고 그 다음에, 어, 결국에 이런 부분들이, 어, 수익으로서 돌아올 때 대한민국 한돈 산업이 차츰 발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바입니다. 오랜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예, 이장걸 차장님 음, 수고하셨습니다. 어, 지금 보니까 그 시청, 지금 현재 동시 시청자 수가 아까 백육십일 명 찍었다가 백사십 명 들어갔다가 다시 백육십 명이 넘었거든요. 그만큼 이 피에스와이에 대해서 관심이 상당히 높으신 것 같습니다. 그 질문이 지금 좀 들어와 있는데, 그 지금 이제 대리모나 양자 붙이기를 어떻게 하는지 구체적으로 간략하게 설명을 좀 요청을 하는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네. 아, 그거 사실 되게 어려운 부분이고 뭐 이렇게 단답형으로 <laughs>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부분인데요. 어, 이 부분은 그 혹시 이메일을 남겨주시거나 하면은 좀 뭐 올림양자라든지 내림양자라든지 이렇게 정리를 해서 공유 드리는 게 적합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산자수가 많다 보니까 양자에 대해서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 사실 가장 기본적인 거는 엄마한테 자손들이 이유되는 게 가장 좋기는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면 뭐 시간 관계상 그건 자료를 공, 공유를 해주시고요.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아까 강의하시면서 들은 내용 중에 이제 신문지 이제 활용하는 부분에 대해서 유해성이라는 부분도 어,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 그 예리하게 또 그 질문이 들어왔네요.
예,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어떻게 검토하고 계십니까?
어, 일반적으로 지금 현재 환경 규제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 때문에 신문으로 사용되는 기름이라든지 종이 자체가 어, 상당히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위해성이 높지 않은 걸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현재까지도 신문지 사용을 권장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유튜브 그 댓글만 있는 게 제가 카톡으로 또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그 지금 후보돈 교체율이 연간 몇 프로 정도 되시는지, 그리고 평균 산자수는 얼마나 되는지 좀 알고 싶다고 하시는데.
아, 이게 아무래도 지지피하고 피에스 농장은 다를 것 같은데 저희 지지피 같은 경우에는 후보돈 교체율은 백이십 퍼센트가 넘어가고요. 그리고 저희 그, 음, 종돈을 사용하시는 농장별로 다르기는 하지만 뭐 사십 퍼센트 되는 농장도 있고 오십 퍼센트가 되는 농장도 있고 이건 딱히 뭐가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어, 어쨌든 내 농장의 적정 모돈 교체율은 반드시 지키고, 어, 그거를 보는 리뷰 시점은 산차 구성도를 정확하게 봐서 어, 그걸 가지고 후보돈을 그 갱신하시는 비율을 갖고 가는 게 효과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